자신의 마음을 본다는 것은 무의식을 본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그 무의식은 보이지가 않는 세계란 말이에요. 근데 그 보이지가 않는 세계를 나는 볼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무의식은요, 다 아픈 마음이거든요. 버림받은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상처투성이거든요. 내 안에는 그런 마음이 가득하죠. 무의식에. 우리는 이 마음을 너무나 너무나 외면하고 진짜 안 보려고 살아왔죠. 절대 이 마음은 느끼지도 않고 절대적으로 무시하면서 아주 현실적으로 현실에 맞게 아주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머리로 판단하면서 그렇게 살아왔죠. 근데 그렇게 살다가 어차피 100년을 살다가 내가 원하는 삶을 살다가 가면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굳이 무의식을 알지 않아도 됐었어요. 내가 현실에서 많이 배워가지고, 응? 전문적인 그런 직종에 그런 직업을 갖고 있으면 얼마든지 현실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고 부자로도 살고 살 수 있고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무의식을 보지 않아도 얼마든지 내가 원하는 삶을 살다가 가는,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근데 이 마음 공부를 하고 마음을 안다는 것은 이제는 무의식을 알아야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때가 된 거예요. 내가 알고 싶지 않아도 그 때가 됐을 때는 그냥 알 수밖에 없는, 이게 이치잖아요. 세상이 이치잖아요. 때가 됐을 때는 그냥 그것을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때가 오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무의식을 알아야 된다, 이걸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무의식은 눈에 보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거든요. 근데 이 무의식은 다 버림받은 마음이고 상처받은 마음이거든요. 우리 의식 자체가 분별심으로 살았잖아요. 그 분별심은 좋고 나쁨이 있고 옳고 그름이 있고 높고 낮음이 있죠. 그냥 그런 의식으로 좋은 것은 나는 얼마든지 받아들였지만 내가 높고 낮음이 있으면은 낮은 것은 무시하고 옳고 그름이 있다는 것은 옳은 것은 받아들이고 그러다고 하는 것은 또 무시하고 버리고, 이런 식으로 좋은 것은 얼마든지 받아들이고 내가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은 다 버려버렸던 그런 의식 상태이기 때문에 그 마음이, 버렸던 마음이 무의식에 가득한 거예요. 근데 이게 완전 정말 이 미움이 너무나 너무나 커져 버린 거죠. 근데 이 미움은 어떻게든 인정받기 위해서, 사랑받기 위해서 살아가거든요. 이 미움이 무의식인 거예요. 우리 인간은 인정받기 위해서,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 미움이 인정을 받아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는 나, 지금 100년을 살다가 가는 이 에고, 나라는 나는 에고, 가짜나, 가짜나를 두고 에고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게 가짜나기 때문에 태어났는가 싶으면 돌아갈 때가 있는 그런 삶을 딱 정해져 놨다는 거죠. 근데 진짜 나 참나는요, 원래 나는요, 그냥 영생이죠. 그냥 영원한 거예요. 처음 그냥 있을 때부터 영원한 거지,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삶과 죽음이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은 아닙니다. 진짜 나는요. 근데 우리의 삶은 삶과 죽음으로 만들어진 그런 삶을 살았던 거죠. 우리 이 몸을 중심으로 조상 대대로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하면서 지금 조상의 합이 지금 나라고요. 그러면은 조상의 합이 나기 때문에 이 몸을 갖고 있지만 현재 나라고 생각하지만은 그 마음을 그대로, 그 관념이 그대로, 그 종자 씨앗은 그대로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이 몸뚱아리만 바뀐 것뿐이지, 그래서 내 안에는 수많은 조상의 마음이 그대로 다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수많은 조상이 어디에 있나? 무의식에 그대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좋은 마음은 이미 인정을 해주고 잘 느껴주고 잘 흘러갔기 때문에 이거는 문제가 없죠. 근데 무의식에 미움으로 남아있다는 것은 버림을 받았던 마음, 무시했던 마음, 수치당했던 마음, 이 마음으로 가득한 거예요. 근데 우리의 삶은 돈을 중심으로 살아왔는 그런 삶이잖아요. 사랑이 최고라, 남녀간의 사랑, 그게 최고의 사랑이라고 믿고 있고, 이 물질적인 삶을 살았다 보니까 완전 돈이 최고의 상전이 돼버리고 그 돈으로 모든 것을 사고 파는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돈으로 너무나 상처를 받았을 것이고 무시를 당했을 것이고 버림을 받았을 것이고, 그런 마음이 무의식에 가득하고, 그 남녀 간의 사랑, 그 성관념, 그 성이 최고의 사랑이라고 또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랑을 뺏으려고 했고 내 걸로 만들려고 했고 내가 최고의 사랑을 받으려고 했던 그 마음, 그래서 상처받았고 버림받았고 무시당했던 그 마음이 무의식에 가득하다. 돈과 사랑으로 인해서 버림받은 마음이 내 무의식에는 가득하다.
그래서 그 뿌리가 돈이고 그 뿌리가 사랑이라고 생각한 성살기, 돈의 에너지, 이 마음으로 정말 수많은 가지가 뻗어나오듯이 무의식에 온갖 미움으로 가득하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성이 사랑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게 몸이 너무나 당연하게 믿고 있기 때문에 뺏어서라도 내 걸로 만들려고 하고 이런 마음이 너무나 가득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수치인 줄도 모르고 너무나 당연하게 뺏고자 하는 마음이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살아왔는 거죠. 그래서 엄청난 그냥 그게 성살기가 돼버렸고 이 돈에 대한 에너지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돈으로 안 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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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그 돈을 가지려고 하는 그 탐욕이 가득한 우리는 그런 세상을 지금 창조해놨죠. 그래서 이게 무의식을 알고 돈은 돈이고 그 사랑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랑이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내가 이 몸이 알아야 세상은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죠. 우리는 지금 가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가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딱 100년을 살다가 돌아가는 거죠. 이건 에고의 삶이거든요. 근데 진짜 나 참나는요, 그냥 영생이에요. 그냥 처음 그대로인 거예요. 처음 그대로 존재하는데 그냥 인간으로 태어나서 우리가 조상 대대로 그냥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하면서 지금까지 이 삶이 이어져 왔잖아요. 이게 이제는 깨달아져야 되고 그 꿈에서 깨어나야 된다는 거죠. 이것은 에고의 삶이었던 거예요. 에고의 삶은 관념의 삶이었던 거죠. 관념은 마음 에너지의 삶인 거죠. 그래서 이 마음 에너지가 무의식에 가득하게 되면 이 무의식이 계속 삶과 죽음을 창조했던 겁니다. 이것을 내가 깨달아야 무의식이 계속 이게 정화가 되고 치유가 돼서 무의식이 나가고 이 마음 에너지가 다 나갔을 때 내 안에 본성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의식을 알아야 되고 치유가 돼서 이 마음 에너지가 다 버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무의식 정화를 하기 위해서 마음을 알아야 되는 거고 마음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지금은 그때가 된 거고 마음 공부를 한다는 것은 무의식 정화입니다.
무의식이 삶과 죽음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꿈속에서 꿈을 꾸는 삶이었던 거죠. 100년을 살다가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또 100년을 살다가 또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이게 꿈속에서 꿈을 꾸는 삶이었다. 진짜 참나는 그냥 처음 그대로이다. 그냥 그것은 그냥 존재하는 거다. 이것을 회복해야 된다고. 내 안에 진짜 나가 있기 때문에 그 나를 찾는 거예요. 참나를 찾는 것. 그게 진짜 나죠.